산골짜기에 다람쥐, 아기 다람쥐, 도토리 점심 가지고 소풍을 간다. 이 노래처럼 도토리는 다람쥐가 좋아한다고 널리 알려졌지만 사실 도토리는 돼지의 밥이다. 돼지를 뜻하는 돗, 이 돛의 밤이다 해서 도토리가 된 것. 그런데 이런 산돼지 멧돼지들이 전염병 방제와 인간의 안전을 목적으로 사냥꾼들에게 죽어가고 그 돼지의 밥을 인간들이 챙기고 있으니 어쩐지 인간이 돼지가 되어가는 셈인 듯도 한데, 어쨌든 나도 돼지같이 도토리묵을 먹은 것만 같아 겸연쩍은 급식.